살던 집의 전세금이 크게 올라 목돈이 필요했다. 청와대는 전셋값 인상 논란으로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이 경질되기 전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전세금을 14%나 올렸다는 보도에 이렇게 해명했습니다. 하지만 김 전 실장은 예금만 14억 원가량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앞서 김 전 실장은 임대료 인상폭을 5%로 제한한 임대차 3법 시행 직전에 본인 소유 서울 강남구 청담동 아파트의 전세 보증금을 14.1% 올렸습니다. 정책실장이 남들은 못 올리게 하고 자기만 전셋값을 올렸다는 내로남불 비판이 일었습니다. 논란이 일자 김 전 실장은 현재 사는 전셋집 집주인의 요구로 2019년 12월과 2020년 8월 두 차례에 걸쳐 보증금을 2억 원 넘게 올려줘야 했다며 자신이 올려받은 전세보증금으로 이를 충당했다고 해명했습니다.